트로트 가수 탤런트 진해성이 오늘 미스터 로또 폐막 기자회견에 7위 멤버들과 함께 출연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진해성이 시크한 슈트를 입고 품격 있게 등장해 취재진의 눈길을 끌었다. 진해성뿐만 아니라 기자회견에 참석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가수 이홍기가 있다. 이홍기는 안성훈이 승자이지만 진해성과 듀엣할 자격이 없다고 말했다. 이 발언은 기자회견에서 술렁이었다. 진해성도 이홍기의 발언을 듣고 깜짝 놀라며 바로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 그러나 진정하고 나서 그는 현명하고 사려 깊은 대답을 했다. 진해성은 이홍기가 자신과 안성훈의 우정을 갈라놓으려 한다고 말했다. 이 대답은 기자들뿐만 아니라 MC 김성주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홍기는 진해성의 대답을 듣고 나서 선배들의 말의 지혜와 섬세함을 느꼈던 것 같다. 모든 사람들은 진해성이 그들의 소중한 관계를 망치지 않도록 하고 우정을 지키는 것에 대한 지성과 애정을 열광시킨다. 기자회견 후 진해성과 이홍기는 팬들의 성원과 사랑을 받으며 진 자신의 멘탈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졌다. 연예계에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제작 발표회 후 진해성의 재치 있는 답변은 연예계에서 화제가 됐다. 가수 진해성과 이홍기 돌다이 사건을 두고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SNS와 연예계에서 추측과 논쟁이 일고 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이 문제에 대해 더 이상 목소리를 내지 않고 상황에 더 긴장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모든 일을 가정적인 수준으로 유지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평소처럼 친근한 진해성과 안성훈의 모습은 소란과 추측이 좋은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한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은 음악 경력 동안 서로를 계속 지원했고 그들 사이에 긴장이나 갈등의 징후는 전혀 없었다. 한편 미스터 로또는 진해성, 안성훈 등 실력파 가수들의 출연으로 대중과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다. 쇼는 그들이 경쟁하고 그들의 재능을 보여주기 위한 장소일 뿐만 아니라 예술가들 사이에 더 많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장소이기도 하다. 이후 공연에서는 진해성과 안성훈이 듀엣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이점 추측과 논란에도 우정의 영향을 받지 않았음을 입증했다.